시작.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우리 하민이 세배했어요. 할머니한테, 아버지한테. 딱 앉으세요. 딱 앉으세요. 옳지.
원장 선생님.
그래, 앉아, 선생님.
원장 선생님.
원장 선생님.
자.
몸에 이제 나도 잘 받은데 덜 잠깐 비었었네.
아, 하민이는 안 가진다고?
응? 자, 우리 하영이 올해 새해는 이제 언니니까 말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밥 많이 먹고. 하민이, 하민이, 하나, 하민아.
하민아, 감사합니다 해서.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하민이 얘기하지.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해.
건강하세요.
여보시보, 여보시보 한번 하고. 하민아, 여보시보 한번 하고.
어휴.
여보시보, 여보시보. 건강하세요.
하영이도 건강하세요 해.
걱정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우리 하영이, 이리 와봐.
걱정하지 마세요.
밥 많이 먹어, 이? 밥도 많이 먹고.
걱정하지 마세요.
얘들아.